안녕하세요, 랩장입니다. 지금 찍는 이 영상이 뭔지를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앨범을 발매할 사람이 A부터 Z까지 하는 모든 그 과정을 다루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새벽에 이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좀 모든 걸 다뤄봐야겠다. 그래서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음악이 만들어져야 되는구나. 아, 내가 이 정도의 품이 들어가고 이 정도의 돈이 들어가고 막 이런 모든 것들을 좀 분석하고 파악할 수 있을 만한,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컨텐츠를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가장 잘하는 방법은 저희 아템포랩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클래스 수업을 들을
지금 신청하세요.
목표 설정이 중요하겠죠. 목표, 데뷔, 앨범, 발매. 시작은 싱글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일정을 잡아야 되는데 일정은 올해 말까지가 목표입니다. 올해 말이라고 하면 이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첫 번째는 곡을 써야겠지. 저는 이번에는 이지한 걸 쓸 거예요. 사람들이 편안하게 듣는 곡. 단순한 세트으로 예를 들면 피아노랑 보컬, 아니면은 자가 반주로 공연이 돼야 함. 비용 책정이 돼야 되는데 미디로 진행을 할 거니까, 뭐 저희 스튜디오가 있으니까 보컬 같은 거나 뭐 악기 같은 거는 녹음이 따로 필요가 없을 거고, 고민해야 되는 거는 마스터링 비용이랑 뭐 녹음할 때 세션비, 프로필 사진 다시 찍어야 돼요. 이거 뮤비 찍을 비용, 뭐 기타 홍보비, 진행비. 근데 이게 얼마나 보통 드냐? 저는 이거를 그냥 200만 원을 잡을게요. 200만 원 사실 너무 싸게 잡은 거예요, 지금. 왜냐면 뮤비 찍는 데만 200 들거든요. 근데 저는 이 모든 거를 제가 하고 이제 마스터링 비용이랑 세션비나 이런 거에서 한 50만 원 뭐 이 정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뮤비 비용에 이제 올인을 하겠다. 자켓 사진도 있어야 되고 프로필도 있어야 되고, 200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오케이, 300만 원. 300만 원으로 시작을 해보겠다. 현성이 제작한 음반 제작 플로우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이제 보면서 하면은 아주 완벽한 계획이 된단 말이죠. 음반 제작 클래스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신청하세요.
아니 근데 그것도 문제가 있어. 제가 요새 나이가 들어서 좀 aging curve가 와가지고 고음이 잘 안 나요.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번 앨범은 뭔가 편안한 곡을 만들겠다. 근데 사실은 제가 싱글 앨범을 하겠다고는 했는데 공연을 다니고 하려면 한 5곡은 필요하거든요. 뭐 아예 쓰는 김에 좀 더 쓸까요? 곡이 나와야겠죠. 곡 쓰러 가죠. 화이팅!
이게 가사도 글이니까 글감이 필요하잖아요. 음악도 뼈대를 좀 잡아둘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좀 필요한데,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영화도 보면 너무 좋고, 그리고 기록을 해야죠. 왜냐면은 기억은 휘발성이니까 보고 딱 느꼈을 때는 막 되게 깊은 게 온 것 같은데 막상 떠올리고 하려고 그러면 되게 어렵거든요. 기억이 날 때마다 뭔가를 기록을 계속 해놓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어떻게 하면 쉽게 쓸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어요. 쉽게 잘 쓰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야기를 상대방한테 할까? 혼자 되뇌이는 말을 할까? 존댓말을 할까? 반말을 할까? 지금 말해보면서 느꼈는데 상대방이 듣고 있지 않은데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있다라는 형식이 좋겠네요. 앞에 있지 않기 때문에 더 할 수 있는 내밀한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풀어봐야겠다. 나 혼자 있다라고 말하는 순간 뭔가 무드가 깨진다. 메타포가 필요한데 main sentence가 필요하거든요. 감정적으로는 뭘 하고 싶은지 살짝 알겠어. 약간 저릿한 느낌이 있는데 그 저릿한 느낌을 어떻게 표현할까? <laughs> 뭔가 긴 시간 쌓여야 되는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안 돼. 학생이 안 옵니다. 작곡을 해야죠. 뭔가 이렇게 곡이 안 나와. <laughs> 곡을 갖고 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구나. <laughs> 대단한 훈련을 하고 있구나, 친구들이. 학생들 마음 이해하기 프로젝트가 아닌데 학생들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오늘 학생이 안 온 것처럼 왜 안 오게 되는지도 좀 알게 되고.
어쨌든 선생님은 근데 그거 아니에요? 뭔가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본인 도전?
아니지, 이게 돈이 들어가는데 망하면 안 되거든?
음.
<laughs> 이번에 컨셉이 너 윤슬 아니야, 윤슬? 물에 비치는 빛을 보고 윤슬이라 그래.
아, 이렇게 거울처럼 반사되는.
바다 같은 데 가서 보면 강 같은 데 반짝반짝하잖아. 그거를 컨셉으로 잡아서, 모티브로 잡아서 그 사람에게 비친 내 모습을 보는 거야.
오, 전 좋은데요?
괜찮냐? 곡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디스코가 만들고 싶잖아. <laughs> 작곡은 어려워. 어려운 것이야.